공허 분쇄자를 제거했습니다.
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.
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.
저 배신자에게 나의 분노를 보여주어라.
제법이군. 공허의 힘으로.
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.
제법이.
선택받은 자들은 아무 적이 되리라. 우리의 신은 고대 서약을 깼습니다. 우린 매헌적이다.
첫 번째 수정을 파괴했습니다. 놈의 방어막이 약해진다.
네 몸이 새로 얻은 힘은 여기선 아무 쓸모가 없다. 난 전에도 젤나가를 상대하고 죽인 적이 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연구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너희를 탄생시켰으니 내가 너희를 거두리라.
업그레이드 완료. 우리의 전사들을 소환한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의
업그레이드
내가 직접 나설 시간이다. 고아들아, 목표는 공허의 수정이다.
재미있군.
업그레이드 완료.
시간 이상 현상을 만들었다. 지금 서라, 전사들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의 수정이 다시 한번 지나간다. 특공대, 가서 저 수정을 박살내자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제법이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기지공격이 느껴집니다.
재미있군. 명령을 따르겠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 힘으로 에아짐의 검이다. 적은 무너지리라.
업그레이드 완료.
나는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여기까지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무관과 함께의 순간은 이제 끝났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가져다준 구원을 애써 거부하지 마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환영일 뿐 제법이군. 명령을 따르겠다.
업그레이드
나 같은 상대의
공허의 힘으로 나는 환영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업그레이드 완료.
나 같은 상대의
나는 환영일 뿐 명령을 따. 업이군. 나는 환영.
업그레이드 완료.
자비는 없다.
명령을 따르겠다. 재미있군.
직접 나설 시간이야. 부하들아, 목표.
공허의 수정이다.
모든 병력 내 위치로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가 해냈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.
제법이군. 명령을 따르겠다. 제법이군. 가투. 공허의 힘으로 재미있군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잡았어.
에라짐의 검.
업그레이드 완료.
에라짐의 검이다.
너희를 탄생시켰으니 내가 너희를 거두리라.
내가 시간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다. 공격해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자비는 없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그의 구원은 누구도 선택하지 않은 순환의
따르겠다. 가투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가투. 나는 환영일 뿐.
잘 싸웠다, 친구. 이 병력을 더 확보해야 한다.
내가 선물을 주지. 망각으로 인해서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젤나가의 무한의 손. 거짓말. 관심 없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가 해냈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선물을 주지. 망각으로 이겨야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같은 건 상대해
에라즈메 검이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우리가 해냈어.
제법이군. 명령.
내가 선물을 망각으로 이겨야 해.
업그레이드 완료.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좋아, 잡았어.
재미있군.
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
약해지는 게 느껴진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지옥에나 가라.
내 검이다. 재미있군. 제법이군. 재미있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병력으로 최대한 버텨보겠다.
재미있군. 나는
업그레이드 완료.
넌 나에 대해 아무것도 몰라. 젤나가의 무한의 손. 거짓말.
시간이 왜곡된 동안 적을 쳐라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의 수정이 다시 한번 지나간다. 특공대, 가서 저 수정을 박살내자.
제법이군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잘 싸웠다, 친구들이야. 이 틈을 이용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
업그레이드 완.
전쟁의 함성, 고통의 보은. 네가 다른 이들에게 가한 고통을 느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훌륭해. 이제 혼종을 마저 없애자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업그레이드 완료.
아몬, 수정 위에 숨을 생각은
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의 병력은 최대한 버텨보겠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이놈의 힘이 약해지는 게 느껴진다.
업그레이드 완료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공허의 힘으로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우리가 해냈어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보아라, 너의 신의 형상을 별의 탄생과 함께
방어막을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시작되었던 순환의 정점.
잘 싸웠다, 친구. 이 틈을 이용해 영역을 더 확보해야 한다. 잘 싸웠다, 캐리건.
아르타니스, 짐.
이낙.